엔비디아는 좀 떨어졌습니다. 1.81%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도 0.2% 정도 떨어졌는데요. 구글의 이제 CPU가 나오면서 GPU 판매가 좀 줄어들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좀 계속해서 있는 것 같고, 다만 CPU를 쓴다 하더라도 GPU는 계속 필요하거든요. 다만 전체적인 GPU 총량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습니다만, 미국 빅테크 기업 제외해서 이제 앞으로 중국 수출길이 좀 열릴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중동이라든지 각국 정부, 우리나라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GPU 양은 총량은 늘어날 것 같습니다. 다만 점유율은 지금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. 그래서 엔비디아에 대한 걱정은 너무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앞으로 그런 뭐 점유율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좀 염두에 두시고 꾸준히 좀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온큐가 5.11% 올랐습니다. 애프터마켓에서도 0.45% 올랐고요. 그동안 아이온큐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. 그래서 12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커지면서 양자 컴퓨터 분야 쪽이 아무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적자들이니까 돈을 계속 조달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금리에 좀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 모멘텀을 조금씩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다음에 삼성중공업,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삼성중공업도 2.77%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조금 축소를 했는데요. 저도 삼성중공업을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만, 기존에는 한 20% 정도 수익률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지금 한 10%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뭐 그래도 일단 삼성중공업은 계속 좀 모아갈 생각이고요. 한화 엔진하고는 조금 정리를 했는데 엔진주는 워낙 좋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조금씩 모아갈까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삼성중공업, 한화 엔진, STX 엔진 이렇게 중심으로, 그 다음에 이제 세진중공업 이런 것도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. 그래서 그런 거 중심으로 워낙 조선업은 실적이 좋기 때문에 계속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계속 모아가도록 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영어 표현은요. How are you doing today? Not bad yourself. I'm just wondering, do you have time this Sunday? I'm working on it. 그 다음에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. Ironing out details. 이런 표현들 기억하시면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과외나 맛집 투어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찌됐든 에이미 퍼디를 꾸준히 들으면서 영어 특유의 그 리듬감, 영어는 높낮이가 심한 언어라고 그랬잖아요. 그거를 잘 귀를 튜닝 하시면서 기본 표현을